안녕하세요, 정유석입니다. 오늘 제목은 신천지 탈퇴 후 반드시 해야 할 5가지입니다. 신천지에서 탈퇴하신 여러분, 지금까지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특히 신천지 역사 완성을 위해서 뛰었던 분들, 그곳에서 헌신하고 희생했던 시간만큼 이제는 자신을 돌보고 회복하는 시간이 절실할 때입니다. 아래 5가지는요, 신천지 역사 완성을 위해서 올인하셨는데 그곳이 사기판인 줄 알고 탈퇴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주제넘지만 좀 나름대로 꼭 이것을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5가지 제안드리는 내용입니다. 첫 번째는요, 가장 먼저 할 일은 잘 먹는 겁니다. 신천지 안에서 제가 탈퇴한 분들 인터뷰를 했을 때 특별히 역사 완성을 위해서 내 모든 인생을 걸었던 분들의 특징이 뭐였냐면 하루에 김밥 한 줄로 버티면서 달려오셨다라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 자신을 속였던 이만희 교주 그리고 지파장들을 잘근잘근 씹는 그런 심정으로 음식 꼭꼭 씹어 드시고 영양 충분히 섭취하셔야 됩니다. 하루 3끼 꼭 챙겨 드십시오. 그것도 조미료, 인스턴트 있는 그런 인스턴트 음식들 말고요. 조금 힘드시더라도 직접 조리하거나 아니면 외부 음식이라 하더라도 덜 자극적인 것 찾아서 식사를 하면서 몸을 위해서 투자하셔야 됩니다. 몸도 굉장히 정직합니다. 내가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서, 뭐를 집어넣느냐에 따라서 몸이 정직하게 반응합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고린도전서 6장 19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세상 어떤 종교도 몸을 거룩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교, 기독교는요, 이 몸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이니 성령의 전이니 값지게 귀하게 사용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라고 이 몸에 대해서 이렇게 소중하게 여기고 존엄한 가치를 지닌 영역으로 이해를 합니다. 만일에 기독교라고 하면서 예수교라고 하면서 몸을 함부로 굴려도 좋다, 몸은 썩어질 것이니 이것은 귀한 것이 아니다 라고 막 굴려도 된다라고 하는 것이 있다면 그건 기독교가 아닙니다. 몸은 하나님의 귀한 성전입니다. 정성껏 가꾸셔야 됩니다. 건강한 몸은 건강한 삶의 시작입니다. 충분히 드시고 제때 식사하십시오.
두 번째로 잘 주무셔야 됩니다. 하루 평균 4시간, 5시간도 채 안 되는 수면, 그걸 취하면서 이게 역사 완성을 위한 나의 헌신이다라고 착각하고 사셨을 그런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것이 일상이었다면 이제 바꾸셔야 됩니다. 하루 수면을 7시간에서 8시간으로 좀 충분히 늘리십시오. 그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뇌 건강에 좋고요. 건강한 뇌를 가져야 전반적인 회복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잠이 최고의 보약입니다. 뇌가 쉬어야 건강한 생각을 할 수 있고요. 건강한 생각을 해야 탈진한 삶, 신천지 때문에 탈진했던 삶도 재정비할 수 있습니다. 잘 쉬십시오. 그렇다고 너무 회피적 잠을 자란 얘기는 아닙니다. 충분한 수면 꼭 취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 신천지와 연관된 관계, 교리 정리하셔야 됩니다. 신천지는 관계 때문에 엮입니다. 관계 속으로 끌려갑니다. 관계로 전도합니다. 관계 안에서 삶이 전부 유지되는 조직이었습니다. 탈퇴 후에도 이런 관계 중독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관계에서 잠시 벗어나 혼자 있을 수 있는 시간, 혼자만의 시간, 그 고독과 외로움을 좀 건강하게 지낼 수 있는 자기만의 시간을 가져보시기를 좀 부탁드립니다. 고요함 속에서 나를 돌아보고 진짜 회복이 무엇인지 스스로 생각하고 고민한 시간을 가지시길 좀 당부드릴게요. 그러나 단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는 동안 이것이 심해지면 향후 우울증, 대인기피증 등 심리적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좋은 공동체를 만나야 하고 심리상담을 병행하면서 회복하셔야 됩니다. 특히 이 혼자 계시는 동안 이만희 교주가 술을 좋아했잖아요. 근데 술을 좀 금하셔야 됩니다. 술로 세월을 살아가는 신천지 탈퇴 신도들이 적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술을 드셨다면 이제는 중단하십시오. 술로 쩔어진 뇌, 술로 쩔어진 마음, 술로 쩔어진 심령을 갖고 새로운 뭔가를 도모하기 힘들어서 그렇습니다. 반드시 술을 절제하십시오. 그리고 문제가 있는데 탈퇴 후에는 이 관계 중독 때문에 또 다른 관계를 찾아요. 그리고 성경 공부 중독, 그 세뇌 중독입니다. 세뇌를 하기 위해서 성경 공부를 시켰는데 이 성경 공부로 중독이 됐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신천지 탈퇴하신 분들이 성경을 가르치는 곳을 또 찾아다닙니다. 그래서 신천지나 이만희 교주처럼 교주를 신으로 추앙하는 새로운 사이비에 아주 쉽게 빠집니다. 그런 탈퇴 신도들이 적지 않기 때문에 꼭 단절, 관계도 단절하시고 교리도 단절하기 위해서 좀 홀로 있는 시간 가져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러나 이 홀로 있는 시간이 우울증과 대인기피증으로 빠질 염려 있고 심하면 알코올 중독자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단기간에 그리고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면서 적절한 시기를 잡아서 혼자서 고민하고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라는 당부입니다. 적절하게 지혜롭게 하시기를 좀 부탁드립니다. 네 번째, 혼자 있는 그 시간에 독서하십시오. 유튜브 채널 보지 마시고, 물론 저도 유튜브지만 너무 유튜브에 많은 시간 허비하지 마시고 스마트폰 너무 오래 보지 마시고 독서하십시오. 독서는 내면의 회복에 큰 도움됩니다. 뇌는 스마트폰을 보면서 유튜브를 보면서 쉬지 않는데 책을 보면서는 휴식을 얻게 됩니다. 꼭 추천드리는 도서 몇 권이 있는데요. 이 제가 드리는 이 추천 도서는 신천지 탈퇴자들이 읽어도 좋고 읽지 않아도 되는 그런 책이 아니라 반드시 읽으시면 좋겠다라고 제가 추천드리는 책입니다. 신천지 실상이 얼마나 심각한 사기였는지를 아주 잘 보여주는 책, 탁월한 책이 있습니다. 이 조감도님의 이름으로 쓴 그 푸른하늘 2 있죠? 신천지 대응 유튜버 중에서 가장 활발히 활동하는 분인데 이 제목이 일곱째 나팔의 진실입니다. full name은 신천지 요한계시록 일곱째 나팔의 비밀이라고 되는데 이게 비밀이 아니고 진실입니다. 여기에는 신천지의 요한계시록의 실상이 얼마나 사기이고 거짓이고 짜깁기인지를 그 요한계시록 1장부터 22장까지를 아주 섬세하게 아주 디테일하게 잘 다뤘습니다. 이거를 꼭 읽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신천지 교리를 벗고 성경적 진리를 다시 세우고자 하시는 분들은 요거를 좀 읽으셔야 됩니다. 신천지 돌발 질문에 대한 친절한 답변. 이거 양형주 목사님이 쓰신 건데요. 신천지 신도들이 어떻게 정통교회 신도들에게 접근하면서 호기심 유발 질문을 하는지 약 80가지를 정리를 했고요. 그것에 대한 신학적, 성경적 답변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 꼭 읽으셔야 됩니다. 신천지 돌발 질문에 대한 친절한 답변, 그리고 신천지가 왜 종교 사기이고 심리조작을 어떻게 하는지 잘 보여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신천지를 특정하진 않았는데 테러리스트나 그리고 사이비 조직이 어떻게 사람들을 심리조작을 하는지를 아주 잘 보여준 고전적인 책입니다. 오카다 다카시라고 하는 일본 작가가 썼는데 이거 꼭 보셔야 됩니다. 심리조작의 비밀. 이거는 지영근 목사님이란 분이 썼는데 신천지 세뇌 방식과 탈세뇌라는 책입니다. 신천지 세뇌 방식과 탈세뇌. 이거를 꼭 읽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세뇌가 됐는지, 그리고 탈세뇌는 어떻게 해야 될지를 잘 고민하실 수 있는 내용들이 잘 담겨 있어요. 이 책들이요, 전부는 아니지만 신천지 탈퇴하신 분들의 회복의 여정을 시작하는데 첫 단추를 꿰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되는 책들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마지막인데요. 운동 시작하십시오. 신천지에서 장시간 책상에 앉거나 그냥 마루, 그냥 맨바닥에 앉아서 성경 공부를 하거나 예배를 드린 분들 많습니다. 허리디스크, 만성 두통, 왜냐하면 늘 이걸 성경 공부를 하면서 고개를 숙이다 보니까 어깨 과부하가 생기고 고개가 처지면서 만성 두통 시달리는 분들 많습니다. 위장장애, 끼니 제대로 못 먹으면서 만성 위장장애 가진 분도 많고요. 어깨 통증 겪는 분들 적지 않습니다. 탈퇴 이후에 몸이 망가지는 경우도 흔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운동 병행하시고요. 회복을 힘쓰시기 바랍니다. 좋은 음식, 규칙적인 수면, 꾸준한 운동이 삶의 활력을 되찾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야만 나중에 결과적으로 사회적 회복으로도 나가야 되는데 그 심리와 몸과 마음의 회복이 안 된 상태에서 사회로 나가봤자 적응하기가 너무너무 힘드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사회적 관계로 온전히 복귀하시려고 하는 목표를 갖고 그 전에 규칙적인 식사, 그리고 잠, 수면, 그리고 독서, 홀로 있는 시간, 이런 걸 가지시면서 결국은 운동하셔야 됩니다. 약물 치료보다도 좋습니다. 유산소 운동하시고요. 아직 무릎이 좋지 않다라고 한다면 걷기, 그리고 아주 이거 좋은 트레이닝을 받으시면서 건강한 몸의 회복을 위해서 교육을 받으셔야 돼요. 러닝, 스트레칭, 가벼운 근력 운동 시작하셔야 됩니다. 움직임은 생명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몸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존감을 세워주고 높여주고 사고력까지 회복시킵니다. 그래서 꼭 운동하셔서 몸을 회복시키도록 노력하셔야 됩니다. 신천지에서 헌신했던 그 시간은 누구보다 치열했고 진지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잘못된 믿음에 속아서 희생당한 과거를 붙들고만 있을 수는 없습니다. 이제는 그 시간만큼, 아니 그보다 더 진지하게 신천지 진심을 담으셨던 만큼 이제 진심을 담아서 나의 회복과 재건을 위해서 시간을 투자하셔야 됩니다. 잘 먹고 잘 자고 몸을 움직이고 홀로 있어보고 고독을 경험해보고 책을 읽으면서 진리를 다시 배우고 무엇보다 왜곡된 관계와 교리에서 벗어나야지만 진정한 자유가 시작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는 삶의 존엄을 되찾고 진짜 나로 살아가는 출발선입니다. 그 어떤 공동체도 그 어떤 교주도 여러분의 인생을 대신 책임져 줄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시간부터 하나님 앞에서 건강한 자신으로 다시 서기 위한 여정이 시작되어야만 합니다. 신천지를 떠나온 여러분들, 지금 하신 선택은 결코 실패가 아닙니다. 그것은 진리와 자유를 향한 용기 있는 첫걸음입니다. 힘내시길 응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